네, 안녕하세요. 김탁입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추석 연휴 이후에 우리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기관들은 아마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함께 모간스탠리에서 반도체, 특히 하이닉스 관련된 투자 관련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같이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compliance notice 봐주시고요. 네, 권고나 종목 리딩의 목적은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일단 오늘 모건스탠리에서 나온 보고서부터 먼저 좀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 관련된 보고서예요. 9월 15일 날 나왔고요. 오늘 아침에 지금 내용이 아마 우리가 추석인 거 알고 있을 겁니다. 네, 션킴님께서는. 네, Winter looms가 나왔네요. Winter. 예전에 모건스탠리가 2022년도인가 그때 이제 Winter is coming이라고 반도체 거의 뭐 숏에 가까운 관련된 보고서를 냈는데 지금은 loom으로 나왔네요. Coming이랑 loom의 차이는 뭘까요? Coming은 정말 세게 이제 온다. 정말 겨울이 온다. 이게 이제 왕좌의 게임에서 나온 그 명대사인데 그걸 인용해서 이제 보고서 쓰셨고, 이번에는 이 looms는 저도 많이 접해본 단어는 아닌데 불길한 예감이 다가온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winter looms 왔고, 사실 뭐 이거 말보다 double downgrade였습니다. 사실 double downgrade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투자 의견을 지금 underweight로, underweight는 비중 축소입니다. 비중 축소. Buy에서 그 다음이 neutral이 있고 중립, 그 다음에 이게 underweight거든요. 지금 두 단계를 한 번에 낮춘 겁니다. 굉장히 세게 낮춘 건데, 지금 key takeaway 보면은 핵심적인 어떤 그 내용 요약을 보면, takeaway를 보면요, 4분기가 피크라는 겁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피크죠. 그죠? 피크. 예. 지금 피크라고 얘기했고, 사실 그 메모리 업황이 좀 되게 안 좋다는 거고, HBM이 중요하잖아요. 지금 하이닉스는 HBM으로 7만 원에서 25만 원까지 간 건데, HBM이 지금 supply, 네, 여전히 supply에서 catch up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공급 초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추정치를 보면 이제 하이닉스의 이제 24년, 25년, 26년도에 매출과 영업이익의 추정치인데, 요거는 이제 블룸버그 컨센서스예요. 블룸버그 컨센서스가 이렇다는 거고, 올해는 매출 영업이익이 24조 정도 되는 거고, 25년도는 지금 37조고요. 26년도가 36조입니다. 이게 이제 현재 블룸버그 컨센서스인데, 본인들이 봤을 때 여기서 OPM이 지금 32%, 올해가 내년에 40%, 내후년에 39% 정도 되는데, 모간스탠리는 올해는 뭐 36%로 더 세게 보고 있고, 내년도 25%, 내후년에 3%.
내후년도에 거의 뭐 BEP 한다는 얘기입니다. BEP. 네. 이거 뭐 지금 팔란 얘기죠. 너무나 공격적으로 지금 낮췄어요. 네. 그래서 사실 보고서에 굉장히 디테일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냥 4분기가 이번 사이클의 정점이고 HBM은 내년부터 공급 과잉에 시달릴 수 있다라는 그 두 가지 핵심 논제로 이렇게 지금 낮춰놨다는 겁니다. 예. 뭐 디램 OP도 마찬가지죠. 지금. 예. 내후년에 9%로. 그래서 사실 편하게 쉬셔야 되는데 이 모건스탠리의 이 하이닉스에 대한 보고서는 여러분들께서 공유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연휴 이후에 9월부터 한 10월까지 엄청난 종목 장세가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주도주 찾기를 할 것 같다. 네, 찾기에 굉장히 시장에 관심이 쏠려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반도체가 주도주로 다시 나서기에는 상황은 좀 녹록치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까지는 반도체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그게 이제 보면 삼성전자 수급을 한번 봐볼까요? 올해 외국인들의 그 수급 동향을 보면요. 작년에 11조 정도 사고 올해 16조를 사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최근에 좀 팔고 있지만, 근데 삼성전자는 작년에 16조나 샀고요. 올해 여전히 4조를 사고 있어요. 그죠? 예. 근데 최근에 보세요. 최근 한 달, 두 달 동안 외국인이 8월 달에 2.8조를 팔았고 9월 달에 현재까지 지금 5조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지난달에 2조, 이번 달에 4.6조. 그러니까 실제로 삼성전자를 제외하고서는 외국인들이 거의 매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삼성전자만 공격적으로 많이 팔고 있다. 물론 하이닉스도 팔고 있지만, 그래서 이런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멈추지 않으면 삼성전자 주가가 쉽게 반등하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좀 우려스러운 거는 수급적으로 작년이랑 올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이례적으로 많이 샀어요. 특히 작년에 16조나 샀고요. 올해도 지금 현재까지 4조입니다. 최근에 그렇게 팔았는데도 삼성전자가 외국인발 수급 부담에 좀 여전히 노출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두 달간 지금 급락을 했는데 이때 기억이 전 떠오릅니다. 이때 2012년도에 갤럭시가 엄청 팔리면서 한번 re-rating 됐고요. 제가 이때 삼성전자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네, 삼성전자 하나로 제가 그 목표를 다 달성했는데 그 이후에 최소 3년 동안 지루한 박스권이었죠. 삼성전자가. 이 박스권에 그냥 갇혀 있었습니다. 이러면서 코스피도 이때 박스권이었죠. 박스피라고 불리면서. 네, 이렇게 됐고 그 뒤로 이제 2016년부터 17년까지 서버 빅사이클이 오면서 전자랑 닉스가 주가가 급등하면서 시장을 이끌었고, 그러다가 한 2018년도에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좀 조정을 받았고 그 사이클도 꺾였죠. 꺾이면서 이제 전자 주가도 거의 뭐 한 50% 가까이 급락을 했어요.
그러다가 2020년 팬데믹 이후에 새로운 IT의 그 혁명이 오면서 올라갔고, 그러다가 2022년도에 또 금리 올리면서 매크로 때문에 빠졌다가 뭐 반도체 경기도 꺾였죠. 그러다가 지금 AI 사이클로, 물론 전자가 AI의 수혜를 본 건 없지만 AI 사이클과 동시에 메모리도 upturn하면서 이제 주가가 거의 뭐 9만 원 갔다가 지금 이제 7만 원 깨져서 6만 5천 원 정도 내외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 될지는 뭐 좀 더 고민이 필요하지만 이때 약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도 이때 박스피였죠. 이때 2000 거의 12년, 2년부터 거의 2011년부터 2016년 초까지 1800에서 2200 이렇게 거의 한 4년 정도를 박스피에 머물다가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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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 건데, 팬데믹 이후에 급락했다가 지금 이제 이 상황이잖아요. 저는 우리 코스피도 특별한 어떤 매크로적인 큰 호재가 없다고 하면 약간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을 흐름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삼성전자를 보통 기관들이 딱 시장만큼 들고 있어요. 보통 BM플레이라고 하는 BM플레이. 왜 BM플레이가 중요하냐면 대부분의 기관 자금이 이렇게 코스피 지수를 추종하는 자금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비중이 보통 18에서 20% 정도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예, 뭐 K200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는 또 별개지만, 그러면 이 비중을 여기서 10에서 20%만 줄여서, 만약에 10% 준다 그러면 2%죠. 20% 줄이면 4%입니다. 이 2% 4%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종목으로 세네 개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가 커하지만, 기관들은 큰 자금을 운영하는 기관들은요, 이렇게 2에서 한 4, 5%만 종목의 rebalancing을 하잖아요. 다른 종목들의 연쇄 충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추석 이후에 회복을 해야 돼요. 지금 기관들이 최근에 7월달, 8월달, 지금 최근 9월까지 성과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최대한 연말까지 YTD 성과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고객들의 자금을 추가로 유치도 할 수 있고, 뭐 성과급도 가져갈 수 있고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연말까지 수익률 게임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치열한 종목 rebalancing, 종목 차별화 장세, 소위 말하는 종목 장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생각하고요. 삼성전자를 어떻게든 플레이를 할 겁니다. 어떤 매니저는 뭐 전자를 더 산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기관보다는 삼성전자를 좀 줄여서 전자가 V자 반등하기 어렵다라는 의사결정을 뭐 리서치 회의, 아침에 모닝 미팅, 여러 가지 전략적 회의에서 의사결정을 내린 다음에 이 정도 비중 10에서 20%, 정말 공격적으로 하는 분들은 30%까지 줄이는 굉장히 액티브하게 하는 펀드들도 있어요. 그러면 삼성전자를 만약에 30% 줄인다. 그럼 거의 6%, 7% 줄이는 겁니다. 이 비중을 다른 종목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단 그 추석 이후의 전략은 제가 볼 때는 일단 주도주를 찾으려고 시장이 엄청 노력할 거고요. 주도주에 들어가려면 일단 2분기 어닝이 좋으면서 하반기가 아니라 내년까지 좋아야 되는, 그러니까 25년, 26년에 그 어닝이 완전히 턴하고 좀 주도 섹터가 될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비중을 일부 축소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이런 플레이를 좀 하면서 굉장한 종목 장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요. 여기 세 번째로 이제 우리가 지금 최근에 시장을 누른 게 금투세 이슈가 있잖아요. 금투세. 근데 지금 분위기는 뭐 물론 이거 팩트는 아니지만 약간 유예될 가능성이 높다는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스럽게. 사실 폐지해야 된다고 저는 보지만 그런 들이나 거액자산가들은 최근에 주식을 일부 처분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일부 unwinding 되면서 더 치열한 종목 찾기, 그다음에 주도 어떤 개별 종목 장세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점을 조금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추석 이후에 시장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조금 영상이 길어졌는데요. 다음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뭐 전략이나 뭐 섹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